제주다움이라고 하면 제주의 아름다운 자연부터 떠오를 겁니다. 제주를 제주답게 하는 제주다움의 정신이 있습니다. 삼무정신의 핵심인 정낭입니다. 양쪽 돌기둥은 정주석, 가운데 나무를 정낭이라고 부릅니다. 정낭이 하나도 걸쳐있지 않을 때는 집에 있다. 하나가 걸쳐있을 때는 잠시 근처에 일보러 나갔다. 두 개가 걸쳐있을 때는 멀리 나가서 몇 시간 뒤에 돌아온다. 세 개가 모두 걸쳐있을 때는 며칠간 집을 비운다. 이래도 되나? 크하하! 내 세상 이러다! 집을 비우면 이웃들이 그 집의 돼지나 가축의 먹이를 대신 주기도 합니다. 정낭은 마당에 널어놓은 곡식이나 텃밭에 심은 채소를 말이나 소가 먹지 못하게도 합니다. 제주다움 정낭을 찾아서 함께 가보실까요? 돌담을 따라가다 보면 끊어져 열린 제주의 문, 정낭. 제주의 문 정낭은 열린 문이고 마음의 문입니다. 제주의 정낭은 서로 터놓고 소통하며 신뢰할 때 가능한 문화입니다. 제주의 정낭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웃과의 사이가 좋을수록 문이 열리고 담이 낮아집니다. 정낭은 역사적 유물이 아니라 오늘 제주다움의 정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